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시편 118편 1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7절에서 24절 읽겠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14절에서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자신의 능력, 찬송, 구원이 되셨음을 말합니다. 이 구절의 중요성은 하반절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라는 표현에 있습니다. 상반절에 여호와의 능력과 찬송 되심을 하반절에 구원 되심으로 치환하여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이 되시는 여호와의 주제는 14절 이후의 본문들을 꿰뚫고 지나가는 핵심 흐름이 됩니다. 15절에서는 의인의 장막에 이 구원의 소리가 있게 된다 설명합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물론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된 이유를 하반절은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셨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란 신인 도형적 표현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비유적으로 기술하는 표현입니다. 16절은 여호와의 오른손을 두 번이나 언급하면서 15절에 여호와의 구원에 대한 강조를 이어갑니다. 여호와의 역사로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주제는 17절 이하에서 더 구체적 주제로 연결 발전됩니다. 바로 죽음이라는 주제입니다. 특별히 17절에서 18절이 죽음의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17절에서 시편 기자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반절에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란 바로 그가 죽지 않고 살게 하신 일인 것이 분명합니다. 죽지 않고라고 굳이 언급한 것은 시편 기자가 죽음의 주제를 언급하란 것이며, 다시 말해 죽음의 주제가 그의 삶에서 경험되었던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이 죽음의 주제는 18절에 더 구체적으로 서술되는데 여호와께서 자신을 경책하셨지만 죽음에는 넘기지 않으셨다는 내용입니다.
경책하다로 번역된 야샤르 동사는 징계, 양육, 훈련을 위한 꾸짖는 행위를 뜻합니다. 여호와께서 시편 기자를 훈계하시려고 삶의 고난을 주셨는데 그 고난을 경험한 후 기자는 죽음에는 넘기지 않으셨다 말합니다. 이것은 곧 그가 죽음에 가까운 심한 고통을 경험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19절에서 20절은 죽음에 넘기지 않아 생명을 누리게 된 시편 기자가 의의 문으로 들어가겠다 선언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20절에 따르면 이 의의 문은 곧 여호와의 문이며 의인들이 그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의인이라는 말은 15절에서 이미 등장했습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자들을 의인이라 부르는 것인데 그들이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이 그 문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분께 감사드리기 위함입니다. 118편의 본문은 구원받는 자들이 여호와의 집에 들어가 그분께 감사드리게 되는 장면을 이제 묘사해 나갑니다. 그러한 감사의 이유가 21절에 다시 한번 서술되어 있는데 바로 여호와께서 응답하셨고 구원이 되셨기에 감사하겠다란 뜻입니다. 21절의 내용은 118편이 그동안 말해온 모든 내용을 요약하여 서술한 것임이 분명합니다. 응답하셨다라는 주제가 5절에 등장했고 구원이 되셨다라는 것은 14절에서 17절의 주제였고 감사하겠다는 것은 19절에서 20절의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감사드리겠다 말하는 죽음으로부터 벗어남은 어떤 내용일까요? 바로 이에 대한 내용이 22절에서 23절에 서술되어 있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 구절은 쓸모없다고 평가받아 버려진 존재가 사실은 집의 가장 중요한 주춧돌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118편의 문맥에서 보자면 버린 돌이 되었다라는 것은 죽음에 가까운 고난을 겪었음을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구약 성경에서 집이란 매우 중요한 신학적 함의를 지닌 단어입니다. 특별히 사무엘하 7장 8절에서 16절에 기록된 다윗 언약의 집은 핵심 어휘입니다. 집이란 하나님의 나라를 뜻하며 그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도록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다윗 가문과 왕국을 뜻합니다. 다윗 언약이 시편 전체 신학적 배경이 된다는 사실을 감안한다면 우리는 22절의 집이 다윗의 집이 건설할 하나님의 집, 곧 하나님의 왕국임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23절은 버린 돌을 주춧돌로 사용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한바라고 표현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예상이 닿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란 뜻입니다.
22절의 내용은 신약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뜻합니다. 그러한 신약 해석은 118편의 문맥에서 22절이 말하고 있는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하며 118편의 내용을 더욱 풍성하게 보여주는 것이 분명합니다. 118편의 기자는 실제로 죽임을 당하지는 않았고 죽음에 빠질 뻔했지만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실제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를 죽음의 권세 아래 두실 수 없어 그 죽음으로부터 예수를 건지셨습니다. 24절은 이러한 하나님의 기이하고 놀라운 구원 역사를 가리켜 이날은 여호와께서 만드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날이란 물론 죽음의 권세를 이긴 날, 주춧돌로 하나님의 집을 세운 날을 뜻합니다. 기독교 정통에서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키는 것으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25절에서 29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5절에서 26절에 지금까지 모든 내용을 담은 결론적 이야기의 시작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 대하여 구원해 주시옵소서라는 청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25절은 간절한 간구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그 간구의 핵심에 두 단어가 표현됩니다. 바로 구원하소서라는 요청과 형통하게 하소서라는 요청입니다. 여기서 구원하다라는 야사로서 14절 이후로 표현된 구원이라는 단어와 같은 어근을 지닌 동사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한 시편 기자의 고백을 근거로 이제 언약 공동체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임하기를 간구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26절 상반절과 하반절에 잘 배열되어 있습니다. 26절 상반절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이가 복이 있다 말합니다. 이 표는 지금까지 해온 118편 전체의 논의를 요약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대적을 끊었다라는 것은 여호와의 구원 역사, 즉 버린 돌을 죽음에 건지셔서 주춧돌로 삼아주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그렇게 여호와 이름을 사용하여 그 이름으로 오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을 신뢰하기로 결정한 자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26절 하반절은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집이란 22절에 나온 집, 즉 모퉁이 주춧돌이 기초가 된 집일 것인데 거기서 공동체 구성원들이 누군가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 감사를 드리며 공동체를 축복하고 있는 제사 장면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살아온 본문의 시편 기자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자 공동체 구성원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27절에서 29절은 118편 결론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제사의 장면입니다. 27절은 제물을 제단으로 가지고 나가는 장면을 묘사하며 28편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29절은 1절을 그대로 반복하는 수일치 기법을 사용하는데 여호와가 선한 분이며 인자하신 분인 것을 다시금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시편 기자를 죽음에서 건져 하나님 나라 주춧돌로 사용하신 언약의 성실함을 뜻합니다. 118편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온전히 성취되었으며 26절이 말하는 것처럼 성도를 향해 그러한 삶에 동참하여 복된 삶을 살아갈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해야 합니다. 레위인들이 성문을 열어주자 시인은 기도에 응답하여 승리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 승리로 건축자들이 버린 돌 같았던 이스라엘이 집의 머릿돌처럼 존귀한 나라로 높여진 것을 찬양합니다. 동시에 자신의 나라를 하나님께 의탁하는 왕의 간구를 듣고 레위인들도 여호와의 이름에 권세만을 신뢰하며 입성하는 왕을 축복해줍니다. 이에 왕은 다시 한번 선하시며 인자하신 하나님께 모든 시선을 돌리고 찬양합니다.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하는 예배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다시 한번 우리를 통해 세워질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찬양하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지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도 기대하며 찬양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